일단 리벤지 보고.
그거 뛰어가려면 너무 멀어요.
자,
그냥 아덴섬에서 나올까?
내가 그냥 잡을게.
오, 됐어, 됐어.
내가, 왔어?
예.
점사, 점사. 잡았어, 잡았어. 아니, 뭐 점사 할 것도 없네.
아이, 같이, 같이 잡아요.
나 혼자 쳤나?
예, 혼자 쳤겠죠.
너 없지?
예.
근데 이렇게 쉽게 죽나?
아이, 다 족밥들이라니까요, 지금.
근데 왜 우리를 막피하는 거야? 홍대 있어, 막피. 홍대.
예.
자, 이쪽. 이거 카오
잠깐만, 잠깐만. 카우타요?
잠깐, 카오 풀었나? 홍대 카오네. 그치? 아직 못 풀었지? 자, 점사. 홍대.
잠깐만, 어디 갔어? 아니, 다른 거 찍지 말아요.
여기 있지?
나 지금 형님 어심하고 있어요.
자, 묶었어요.
아직 한 방이야, 한 방, 한 방.
내가 묶었어. 홍대 묶었어. 못 묶었네.
한 방, 한 방, 한 방.
자, 묶고 점사, 점사. 홍대 점사 잡았어, 잡았어.
예.
제대로 잡았어, 지금. 너도 쳤지?
아, 저 두 번 쳤어요. <laughs>
잘했어. 기다려서 한번 볼까?
아, 형님 하니까요.
됐어. 이거 어딜 카오풀하고 나왔어. 그래도 욕은 안 하는 막피야, 홍대는. 아, 이거 나네. 여기 내 캐릭도 있는데.
어디, 어디.
여기 옆에 이렇게.
음,
그냥 사냥만 돌려놨나 보네, 급하게.
열심히 하네.
여기도 나네. 여기 내 캐릭들이 다 있는데.
아, 그래요? 허풍이가 있잖아.
이 아모르 파티 얘들 일단은 뭐 철전체가 선포하고 치는 것 같아, 우리를.
네.
그지?
아, 쳐요. 죽여버려야지, 뭐.
그러니까 뭐 이거는 뭐 어쩔 수가 없는 거지. 거기 캐릭 하나가 뭐 쳤다 치면은 뭐 그 캐릭 친다 하지만 이거 뭐 한둘이 아니야, 지금 보니까. 여기 향기로운 향기 있네. 그지? 어. 자, 점사! 향기로운 향기 점사! 화력 집중, 화력 집중! 잡았어, 잡았어. 됐어. 아니, 왜 없잖아, 지금. 나백기. 뭐야? 삐뚤어 어디야? 어쨌든 잡았어요.
뭐, 또 말을 안 해.
자, 여기 보이지? 나 있지? 나 보이지?
예, 보여요.
내가 아니고, 캐릭명이 나!
예.
앞에 나, 캐릭. 안 보여?
예, 보여요. 말을 안 해가지고.
지금 마이크가 꺼졌나봐. 이거 앞에 나.
아, 예주,
보이지?
예.
자, 요거는 보라가 안 되네.
나는 찍어놨어요.
단검이라, 이건 카브로 그냥 해야 될 것 같은데? 그지?
그래요? 저 그거 있어요.
뭐,
이번에 올림해가지고, 뭐 깎아주는 거 있어요. 죽여요?
점사! 나 점사! 나 점사! 화력 집중, 화력 집중, 화력 집중, 화력 집중!
예, 냈잖아요. 제가 줄게요.
화력 집중! 됐어, 잡았어.
대장 주면 돼. <laughs>
떨궜네. 지금 이거, 이런 거, 야, 이 무기 떨궜으면 8, 90만 들어.
그러니까요. 저거 아덴인데.
자, 이동. 아모르 파티는 일단 다 잡아요. 지금 한둘이 아니야. 우리 막병 캐릭만, 내가 아는 것만 4개가 우리 막피했어. 좀 전에 나도 막피하고. 저 나가 군주인데, 제가 먼저 나 친다고 뭐, 전체창에 말하면서. 근데 혈 군주야.
그래요?
그리고 선포까지 해놨어.
어.
보니까 지금. 하이안녕 여기 있지? 하이안녕. 앞에 이제 보라 유도해봐, 이거는. 보라, 가봐.
예, 보라 돼요, 보라 돼요.
범위 스킬 쓰기 때문에 그거는 보라 될 거야.
예.
범위 스킬 쓰기 때문에. 하이안녕.
어디 왔어? 요 앞에 서 있어요.
보라 될 거야.
뭐 앞에 서 있으면 되겠죠, 뭐.
범위 스킬 안 쓰나?
안 쓰나?
봐서 안 쓰면은 뭐, 할 수 없는 거고.
대류 뭐야?
보라 때문에 지금.
보라 때문에.
아, 그 애들 그냥 피해 입으니까 그냥 저거 죽여버려요, 그냥, 하이안이.
하이안녕이랑 점사! 자, 하이안녕, 점사!
예.
이거 컴백 모드 켜요. 자, 뭐야, 누가 벌써 잡았어?
아, 두 방이면 죽는다니까요.
응.
예, 두 방이면 죽는다니까요.
아니, 이거 뭐야, 이거 치지도 못했는데, 나는. 아, 파마지? 여기. 파마 한번 붙어요.
어디?
보라 유도 되나?
아, 얘도 두 방이면 죽는다니까요. 피만 걸고.
파마 한번 붙어봐. 좀, 아이, <laughs> 야, 아니, 우리도 좀 치게 해. 칠 대로 말해. 응?
아니, 옷이 잡으면 죽여야죠.
아니,
<laughs>
보라 유도해서 잡는 게 낫지. 일단은. 파마 잡았고.
몇 명 죽이면은 감옥 가죠?
100명.
100명?
람나도 있어요. 보라 한번 되나 붙어봐. 보라 되나 붙어봐요. 람나도. 야, 그거 계속 죽여, 혼자. 람나도 일단 잡았고. 마견우, 마견우.
살아요. 어디, 어디?
얘도 뭐, 캐릭명이 작업장 같기도 하고, 이거 뭐야?
아, 얘. 잠정 아니야?
마견우. 아까도 그렇고, 그지? 이 보라 유도가 될 텐데. 일단 잡았고. 비뚤어가 다 잡네.
뭐야, 그거. 여기 또 있지, 마선? 또 잡았어? 바로? 이거 한 방이야? 어? 진간장, 여기 진간장. 이 발음도 어려워.
아유, 간장이야, 또.
진간장. 자.
두 방, 두 방.
아니, 이거 한번 보라로 붙어봐봐.
끝.
어? 진간장 점사!
보라 된다고요? 오, 얘 보라 될 것 같은데?
보라 될 것 같아?
예. 아, 근데 보라가 되나? 우리가 빨간색인데? 아니, 누가 죽였어?
잡았어, 진간장. 강한님 왜 카오 됐어요?
잡아 죽였어요, 그러니까.
누구?
<laughs>
아까 마선이랑
보라가 안 돼. 저희가 빨간색이라.
응. 진간장 잡았.
아, 저희가 빨간색이라 보라가 안 돼요.
카오면 보라가 안 돼. 그래서 지금, 어차피 지금 틀렸어, 우리.
안 되죠.
카 불어야 돼.
<laughs>
해랑형. 야, 이거 아깝다. 보라도 될 것도 같은데. 해랑형 점사요! 화력 집중, 화력 집중, 화력 집중!
보라가 안 된다니까요?
잡았어, 잡았어. 됐어.
분신술.
응?
분신술.
어디 포착했어? 분신술! 앞에! 잡았어, 잡았어. 벌써 잡았어.
뭐야, 뭐야, 뭐야.
자, 일단 잡았고.
뭐야. 언제 잡았어?
또 있네.
동생?
분쇄점사! 분쇄점사요! 화력 집중, 화력 집중! 화력 집중.
오케이, 오케이.
했지? 됐어. 제대로 잡았네. 뭐 이렇게 많아요, 여기? 막피들이. 막피 혈이지. 막피가 군주고 선포해서 우리 걔들이 다 치고 있으니까, 그지? 막피 98.
어디 있어요, 어디 있어?
자, 이거 내려서, 이거 점사해야 돼. 앞에 있네. 저 앞에 있지? 자, 준비.
어시를 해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요 앞이야.
어시.
자, 여기 앞에. 98.4!
어시, 어시.
98.4!
어시.
화력 집중, 화력 집중, 화력 집중, 화력 집중! 98.4, 98.4! 98.4요!
어시가 왜 안 돼?
보고만 있으면 어떡해. 잡았어, 잡았어.
어시가 안 돼, 어시가.
내가 잡았어. 이건 나 혼자 잡았네. 98. 막피 98 잡았고.
어시가 안 돼.
아니,
왜 갑자기 어시가 안 되지?
어시가 왜 안 돼? 여기 있지, 거친 생각. 이거 범위 스킬 쓰네. 아, 근데 우리 카오가 안 돼. 자, 준비 점사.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저 내리고요.
아니, 왜 이렇게 느려. 내리는 게. 거친 생각 점사! 자, 화력 집중, 화력 집중, 화력 집중, 화력 집중! 점사, 점사, 점사! 화력 집중이요! 점사! 그렇지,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제대로 잡았어. 치고 있었지?
뭐야?
응?
친 거야?
뭐야? 내가 죽인 거예요? 대장이 죽인 거 같은데?
모르겠어. 여기. 다시 한번. 거친 생각 점사! 화력 집중, 화력 집중, 화력 집중, 화력 집중! 화력 집중! 거친 생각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저예요, 저.
됐어. 제대로 잡았어요. 썬더버드 점사! 자, 화력 집중, 화력 집중, 얼른! 점사, 점사, 점사! 썬더버드 점사! 잡았어, 잡았어. 됐어. 지금 없지? 여기 없는 게 아니지, 정중앙! 자, 앞에 보이지, 정중앙?
에?
정중앙? 여기 있지?
어디, 어디?
나 있는데, 이 앞에, 정중앙. 드워프.
드워프요?
정중앙. 점사!
아, 아닌데, 아니, 아니. 아, 나.
정중앙 점사.
다른 애 때렸어, 다른 애.
정중앙. 이거 안 보여? 잡았어, 잡았어. 나 heal. Heal, heal.
저 아니에요. 킬 누가 있어요? 강하신 분 아니면 대장?
뭔 말이야, 지금 궁수인데. 강하신 분님은.
강하신 분, 강하신 분이 있나 보다.
이, 나 캐릭이 군주인데, 아모르 파티얼. 나한테 그, 항복합니다, 뭐. 이렇게 긴 말을 하고, 뭐, 까불어서 죄송합니다.
근데 지랄이야.
이랬는데, 보니까 오늘 먼저 우리처럼 또, 아까, 저기 뭐야, 말한 게 죽었다는 것 같던데. 나도 죽었고, 여기 있지, 서바. 그치? 앞에 서바.
어치, 어치.
다시 서바, 서바 점사! 서바 점사, 서바, 잡았나? 잡았어, 잡았어.
한 방, 한 방, 한 방, 한 방.
또 없지?
아, 이거 지금 또 저 강하신 분이 죽였어.
아니에요, 이쪽으로.
그럼 왕허풍.
나겠지, 뭐.
왕허풍 때리게 해, 그럼.